지난 시즌 깜짝 우승을 차지한 원주 디비가 훈련에 한창입니다. 팀의 주축 선수들이 빠진 상태에서 맞는 이번 시즌은 어느 때보다 부담이 큽니다. 두경민은 상무에 입대했고 김주성은 지난 시즌을 마지막으로 은퇴했습니다. 최우수 외국인 선수로 꼽힌 디온테 버튼은 엔비에이 도전을 택했습니다. 지난 시즌 일 위를 차지한 디비가 이번 시즌 하위권 후보로 평가되는 이유입니다.
작년에 했던 것만큼의 더 한 발 더 뛰는 농구랑 좀 저희가 절실함 그런 걸 좀 투지 이런 거를 작년 시즌보다는 좀 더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 생각을 하고요.
이상범 감독은 지난해보다 전력이 약해진 건 사실이지만 올해도 빠른 공격을 펼쳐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경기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개막 직후 초반 경기에서 승부를 볼 계획입니다.
초반 네 게임, 다섯 게임을 선수들이 잘 풀어준다고 하면 아마 제가 생각하는 그런 그 재미있는 농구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비는 십사 일 원주 종합체육관에서 서울 삼성을 상대로 이번 시즌 첫 경기를 펼칩니다. 지난 시즌 꼴찌 후보라는 예상을 깨고 막판 일 위를 거둔 원주 디비가 올해도 반전을 보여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승종입니다.